자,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쌓기나무 세 번째 시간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그릴 수 있어요. 예, 위에서 본 모습, 앞에서 본 모습, 옆에서 본 모양을 그려보는 그런 어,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잠시 생각해 보면은요. 저번 시간에는 쌓기나무 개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쌓기나무 개수 구하기. 뭐 선생님이 설명했 설명, 선생님이 설명한 방법은 첫 번째로 위치, 위치별로 세는 방법이 있었죠. 이건 바로 밑도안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여기와 같은 밑도안을 위치별로 번호 붙여서 세서 더하는 방법이 있었고, 두 번째는 층별로 세는 방법이 있었죠. 이 이외에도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뭐 모양을 바꾸어서 뭐 비어있는 부분에 튀어나온 부분을 끼워 넣어서 세기 쉬운 모양으로 만들어서 어, 개수를 세는 방법이 있었고, 또 묶어서, 묶어서 세는 방법도 있었죠. 이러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이 중에 여러분들이 꼭 어, 한두 개는 음, 스스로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쌓기나무에 전 시간에 배운 걸 바탕으로 해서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열기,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보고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그리라는 두 번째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문제를 풀어봅시다. 어, 쌓기나무 모양을 보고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그리라, 그리라고 합니다. 자, 퀴즈를 보니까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보고 위에서 본 모습, 옆에서 본 모습, 또 앞에서 본 모습을 이제 그려보라는 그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을 보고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각각 그려보시오. 자, 여기 그림에 위에서 본 모습은 이렇게 어, 바로 위에서 본 모습인데, 여기, 여기서 주의할 게 여러분들이 옆이랑 위에서 봤을 때 위를 기준으로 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옆과 앞의 위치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가 어디, 어디 있는가, 있는가가 아주 중요해요.
자, 위에서 본 모습을 그릴 때 옆, 옆의 모습이, 옆에서 본 모습이 오른쪽에 가 있죠. 그리고 앞이 정면으로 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림은 이렇게 약간 기울어져 있는데 이거를 틀어줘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틀어줘야 될까요? 예, 옆이 완전히 오른쪽으로 가게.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더 한 사십오 도 정도를 틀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요 앞이 정면으로 이쪽, 이쯤에 앞이 오고 옆이 완전히 이쪽으로 가게 했을 때 위에서 본 모습을 그리는 거예요. 이럴, 아, 이 모습에 위에서 본 모습을 그리면은, 자, 옆모습은 여기 두 칸이 있겠죠. 그쵸? 왜냐하면 옆, 옆에서 본 모습은 여기하고 여기만 보일 테니까. 자, 그리고 앞에서 본 모습은 파란색으로 칠하면은 여기만, 여기 보이고 여기 보이고 여기 보이고 이렇게 세 칸, 여기 세 칸, 위에 세 칸이 보이겠죠. 그래서 옆에서, 앞에서 본, 아, 선생님이 잠시, 아, 잠시 헷갈렸는데, <laughs> 자, 앞에서 본 모습은, 예, 밑에 세 칸이 보이겠죠. 자, 앞에서 본 모습은, 예, 밑에 세 칸이 보이고, 그 다음에 위에서 봤을 때는, 위에서 봤을 때는 여기는 비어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가 쓰면 안 되고 이렇게 튀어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세 칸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위 모습을 그릴 때 중요한 게 옆에, 뭐, 옆에서 본 위치하고 앞에서 본 위치가 어디로 되어 있느냐. 자, 여기서 보면 옆이 오른쪽에 가 있죠. 그리고 앞은 정면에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앞과 옆을 완전히 이렇게 정면에서 오게, 그리고 옆도 완전 옆으로, 오른쪽 옆으로 가게 틀어줘야 된다는 거죠. 틀어주면 약간 이게 내려가고 여기가 올라가게 돼서 이런 모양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모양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어, 좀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틀었을 때 이제 앞에서 본 모습, 이제 앞에서 본 모습 다시 검은색으로 칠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본 모습은, 자, 이게 틀어서 앞에서 여기서 보니까 요 면만 보이겠죠. 지금 검은색, 예, 밑에 일 층에 세 개하고 이 층 하나, 삼 층 하나, 즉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여기가 세 칸이고 위에도 세 칸이 되겠죠. 그 모습을 상상한 다음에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본 모습을 그리면은, 어, 밑에, 예, 밑을 기준으로, 예, 세 칸이 되고, 앞에서 봤을 때 오른쪽이 위로 세 칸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칸이 이렇게 하나, 둘, 셋, 오른쪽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옆에서 본 모습인데요. 자, 옆에서 본 모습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옆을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여기 파란 면들이 보이겠죠? 옆에서 봤을 때 보이는 면들을 생각을 하고 세 개하고 이쪽 면이 보이겠죠. 그러니까 옆에서 봤을 때는 밑에는 두 칸이 보이고 오른쪽으로 세 칸이 돼 있는 모습이 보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자, 옆으로 봤을 때는 오른쪽으로 두 칸, 오른쪽으로 두 칸이 보이고, 어, 밑에 두 칸이 보이고 오른쪽에 또 세 칸 된 모습이 되겠죠. 자, 요거를 선생님이 한번, 어, 영상을 통해서 확실하게 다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이 모습이 바로 교과서에서 제시된 그런 모습이겠죠. 그러나 위에서 본 모습이 이제, 음, 위에서 본 모습은 여기서 본 거, 그리고 앞에서 본 모습은 이쪽에서 본 거, 옆에서 본 모습은 네, 이쪽에서 본 게 되겠죠. 그러나 이거를 그릴 때는, 위에서 본 모습을 그릴 때는 어떻게 생각을 해, 해줘야 되냐. 자, 옆이 오른쪽으로 완전히 가게 이렇게 틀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틀어놓은 여기가 앞이 되고 이쪽이 예, 옆이 되고 이제 이렇게 본 모습이 위가 되겠죠. 자, 위에서 본 모습 보면은 예, 선생님이 그린 것처럼 예, 위로 세 칸이고 앞에 하나가 튀어나온 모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앞에서 본 모습을 다시 한번 볼까요? 예, 앞에서 본 모습은 이렇게 가로 세 칸, 오른쪽으로 세 칸이 올라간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서 본 모습을 생각해 보면은요, 지금 카메라가 약간 위로 올라가서 그러는데요. 예, 이쪽에 오른쪽에 세 칸, 그리고 왼쪽에 한 칸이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어, 이런 모습을, 어, 쌓기나무를 좀 위, 앞, 옆모습을 그릴 때는, 어, 옆모습과 앞모습이, 어, 어느 쪽으로도 약간 틀어져 있는지, 대개 옆모습은 오른쪽으로 가게 되고 앞모습은 정면으로 가게 됩니다. 그 모습을 상상을 하면서 그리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